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이게요. 2.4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인기 많은 베이지 시트입니다. 외관은 그랑블루색입니다. 추가 옵션은 CBM 스마트 전동 트렁크, 익스테리어 패키지, HUD, JBL 사운드 패키지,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2, 파노라마 썬루프. 신차 출고 당시 출고가 4억 80만 원입니다. 그리고 16년 11월 등록 4만 킬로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1,050만 원에 넌 판매하고 있어요.
전동 트렁크.
이렇게 옵션이 많은 딱 그랜저는 처음이에요. 그리고 이 차는 전차주분이 여성이셔서 차 안에 담배 냄새가 안 나고 향기가 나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 시트 색깔은 베이지. 이사 스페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14만 킬로.
41027324101 여기로 전화 주세요. 이상입니다.
서라운드뷰 있습니다. 추가 옵션이 6개 들어갔습니다.